최초, 최고, 최장 이름값 하는 다이너마이트. 방탄소년단은 Best Pop Duo Group Performance 부문에서 레이디 가가, 아리아나 그란데 Rain on Me, 제이 발빈, 두아 리파, 배드버니 앤 타이니의 언티야, 저스틴 비버, 퀘이보의 Intentions, 테일러 스위프트, 본 이베어의 Exile과 붙었다. 후보가 전부 쟁쟁한 아티스트들의 곡으로 구성됐다. 치열한 경합이 예상되는 가운데 가장 강력한 상대로는 Exile과 Rain on Me가 꼽힌다. Exile는 올해 앨범 부문에서도 유력한 수상작으로 꼽히는 테일러 스위프트의 앨범 Folklore에 수록된 곡이다. Rain on Me 역시 레이디 가가, 아리아나 그란데 조합으로 큰 인기를 얻었으며 빌보드 스태프가 꼽은 이천이십 년 최고의 노래에 오르기도 했다. 방탄소년단 다이너마이트의 기세도 만만치 않다. 다이너마이트는 발매 후 연일 최초, 최고 기록을 세웠다. 발매와 동시에 한국 가수 최초로 이 주 연속 포함 통산 세 번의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차지했다. 다이너마이트는 현재까지도 인기가 지속되며 이십팔 주 연속 톱 오십에 오르는 등 롱런하고 있다. 빌보드 글로벌 차트에서는 이십사 주 연속 톱오에 오르며 최장 기록을 자체 경신하기도 했다. 뮤직비디오는 최근 구억 뷰를 돌파했다. 다이너마이트의 흥행으로 Savage Love Remix, Life Goes On까지 세 곡 연속으로 핫 백 일 위를 달성하기도 했다. 차트 데뷔와 동시에 일 위에 등극하는 합시아 데뷔를 두 번 이상 한 그룹은 방탄소년단이 유일했다. 분위기 좋은 그래미로 가는 길. 비티에스가 불꽃으로 그래미의 밤을 찬란히 밝히는 것을 지켜보자. 그들의 퍼포먼스를 놓치고 싶지 않을 것이다. 그래미 어워드를 주관하는 미국 레코딩 아카데미는 제육십삼 회 시상식 공연자 라인업을 발표하며 이같이 밝혔다. 미국 음악계의 가장 밤으로 꼽히는 그래미 어워드에서 당당히 카디비, 도자캣, 빌리 아일리시, 두아리파, 크리스 마틴, 테일러 스위프트 등과 함께 공연자로 이름을 올렸다. 그래미 어워드를 앞두고 글로벌 영향력을 재확인하는 희소식도 꾸준히 들려오고 있다. 방탄소년단은 국제음반산업협회 이피가 발표한 이천이십 글로벌 아티스트 차트 일 위를 차지했다. 한국 가수로는 물론 비영어권 가수로도 최초다. 테일러 스위프트, 드레이크, 더 위켄드, 빌리 아일리시, 에미넴, 포스트 말론, 아리아나 그란데, 주스 월드, 저스틴 비버 등 미국, 영국 팝스타들을 모두 제친 결과다. 미국 타임이 선정한 이천이십 년 올해 연예인으로 뽑히기도 했으며 빌보드가 발표한 천구백팔십일 이천이십 년 연도별 최고의 팝스타에서 이천이십 년을 대표하는 최고의 팝스타로 선정되기도 했다.
방탄소년단은 에이피통신과의 인터뷰를 통해 그래미 어워드 수상과 관련해 솔직히 말하자면 실망하는 것이 싫기 때문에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는 않는다며 레이디 가가, 테일러 스위프트 등 쟁쟁한 팝스타들과 경합해야 해 혼란스러운 기분이라고 털어놨다. 그러면서 긴장되지만 너무 감정에 흔들리지 않으려고 한다고 했다. 그래미 어워드의 수상자는 아티스트, 작사가, 제작자, 엔지니어 등 전세계 음악계 종사자로 구성된 미국 레코딩 아카데미 회원들의 투표로 결정된다. 팬 투표 결과를 반영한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 빌보드 차트 성적에 기반을 둔 빌보드 뮤직 어워드와 달리 전문가들의 평가를 통해 선정되기 때문에 결과 또한 섣불리 예측하기 어렵다. 방탄소년단이 후보 지명에 이어 수상까지 해낸다면 이들의 영향력뿐만 아니라 음악성 역시 인정받는 것이기에 의미가 더욱 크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십일일 오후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동에 위치한 한 고층 건물에서 제육십삼 회 그래미 어워드 무대 사전 녹화를 마쳤다. 전 세계 음악인들의 꿈의 무대에 오른 방탄소년단을 만날 시간이 코앞으로 다가왔다. 한국, 아시아를 넘어 세계 팝 역사에 남을 새로운 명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진 빌보드 핫백에서 세 차례 일 위에 오른 다이너마이트. 비티에스는 이 곡으로 그래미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래미는 네 개의 본상 외에 장르별로 상이 나뉘는데 팝 장르의 세부 시상 분야 중 그룹 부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비티에스는 시상식을 앞두고 진행된 각종 해외 인터뷰에서 긴장되지만 침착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알렘 방탄소년단 긴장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실망하고 싶지 않아서 너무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레이디 가가나 테일러 스위프트, 저스틴 비버 같은 대단한 분들과 겨루는 것이라서 혼란스러워요. 비티에스의 경쟁 상대로는 그래미가 사랑하는 레이디 가가, 미국 팝계를 주름잡는 테일러 스위프트 등 수상이 유력한 후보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다만 비티에스가 후보들 가운데 유일한 그룹이라는 건 강점입니다. 최근 각종 지표도 비티에스의 성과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빌보드에서 선정한 지난해 최고의 팝스타 자리에 비티에스가 올랐고 국제음반산업협회에서 선정한 최고의 아티스트를 포함해 무려 세 개 부문에서 정상에 올랐습니다. 모두 아시아 가수로서는 최초 기록입니다. 이규탁 한국 조지 메이슨대 교양학부 교수 작년에 방탄소년단의 노래와 음악이 이뤄낸 성취를 봤을 때 다른 후보들과 비교해서 방탄소년단도 충분히 수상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티에스가 그래미상을 받으면 미국의 삼 대 음악상을 모두 섭렵하는 그랜드 슬램을 달성하게 됩니다. 상업적 성과뿐 아니라 음악적인 성과까지 인정받는 것이어서 더욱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